아니 요즘에 내가 방송을 켜서 스위칭을 안 하면 계속 돈을 꼴더라고. 그래서 오늘 스위칭했다. 스위칭을 해도 꼬라 씨.
아스몰라 뭐해 바퀴벌레 삐 오랜.
아니 청산가가 짧은 거는 알겠어요. 내가 고배치니까. 근데 그거 반대로 씨, 이 정도 빠진 만큼 이 정도 올라가줄 수도 있는 거잖아. 근데 올라가는 거 씨, 딸랑 이 정도 땅콩 올라가고 씨, 떨어지는 거 이만큼 떨어지는데 어떡하라고요.
좆까.
아 진짜 씨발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씨. 새끼들아 진짜. 어서들 오십시오 형님들. 야 일단은 좀 정리하고 오늘 좀 새로운 새 출발 느낌으로.
짭구야, 포지션 잡기 전에 사다리 신한테 한번 물어보자.
아 오랜만에 사다리 한번 타볼까? 제가 사다리를 믿는 게 아니고 그냥 참고만 할게요. 도전 2번. 야 형님들 마지막 우리 같이 롱으로 유종의 미를 거둬보자. 우리 방에 솔직히 형님들 다 롱 잡으셨잖아요. 어? 롱충이들 존나 바글바글 할 것 같은데. 야 오늘 이더 뭐 발표 있어요 형님들? 이더 그 ETF 발표 있어? 아 근데 이더 이거 지금 고점 같은데 느낌이. 하, 야 이더 롱으로 가자. 아 야 잠깐만요. 이거 160개 정도만 사야 되나? 나 지금 너무 많이 사는 건가? 야 잠깐만요. 나 이거 이더 개념이 없어. 야 잠깐만요. 나 이거 이더. 야 잠깐만요. 나 청산가가 잠깐만요. 야 이거 너무 많이 샀어요. 야 청산가가 바로 코앞인데요. 야 잠깐만요. 이것 또한 destination. 그쵸? 운명이죠 이거. 야 나 이더에 한번 승부 봐도 된가요 형님들? 나 이더 한번 승부 봐도 되냐? 아 씨부레. 야 이더 배팅이다. 60개만 300개까지만 맞춰. 아 씨발. 야 청산가가 6입니다. 그냥 진짜 이거 홀짝이에요 이거는. 야 잠깐만요. 이더 차트 분석 좀 한번 오랜만에 해봐야겠다 이거. 아 이더리움 지금 8,000달러까지 보이는데 형들? 나 매우 정상인 거냐 형들? 나 이더 8,000달러까지 보이는데. 야 짜판꾸러한 얘들아 이더쇼 좀 쳐주면 안 되냐? 좀 이더쇼 개미들이 많아야 좀 차근차근 계속 올라갈 것 같은데. 야 잠깐만요. 진짜 이거 오늘 이거 이더 모르겠다 이거.
나 이더 평단 2800달러에 1000개 롱 잡아놨는데 너 롱 들어온 거 보니까 익절 시그널인 듯하다.
아 또 왜 그러세요? 아니 복남이 형님 같이 갑시다. 근데 길게는 안 볼 거예요 형님. 전 참고로 말하는데 이거 이더 지금 제가 차트 분석한 걸로는 이 3,540달러를 뜨는 걸 보고 못 뜨는다 싶으면 전 바로 익절할 거예요. 일단 여기까지는 오거든.
아니야.
야 잠시만요. 아 나 진짜 차근차근 올렸는데 잠깐만요. 이거 한 번에 빠져요. 야 그래도 10시 반에 보자 형들. 10시 반에 내가 봤을 때 분명히 뭔가 큰 거 한 방 와요. 오히려 좋습니다. 오히려 지금 개미털기죠.
좆까.
어?
야, 왜 이래요? 아니, 이더 또 뭐, 야, 뭐 터졌나요? 아, 갑자기 또 왜 그러세요? 저기요. 와. 야, 아직 모른다?
마스터 재진입.
정확히 말했죠? 개미털기였거든요.
마스터 쇼추매.
마스터 새끼, 넌 좆됐어. 넌 제대로 걸렸다. 어? 아, 야, 잠깐만요. 아, 씨, 이게 뭐야? 야, 지금 왜 이래, 이거. 왜 이렇게 갈팡질팡거려? 아, 오르겠다는 게 떨어지겠다는 겨. 아, 야, 나 이제 진짜 이더도 안 합니다. 나 이제 진짜 그냥 알트는 절대 안 해. 나 이제 비트코인으로만 할 거야. 아, 나 진짜로 이제 이더도 안 해.
짭구야, 너 쇼산이었냐? 크크크, 뭐 돈 좀 벌었겠는데 하고 왔는데 롱 잡고 있냐? 크크크크크.
아니, 요즘에 내가 방송을 켜서 스위칭을 안 하면 계속 돈을 꼴더라고. 그래서 오늘 스위칭했다.
아직 몰라 뭐해 바퀴벌레.
스위칭을 해도 꼬라, 씨.
삐 오랜
아니, 청산가가 짧은 거는 알겠어요. 내가 고배치니까. 근데 그거 반대로 씨, 이 정도 빠진 만큼 이 정도 올라가 줄 수도 있는 거잖아. 근데 올라가는 거 딸랑 이 정도 땅콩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 이만큼 떨어지는데 어떡하라고요.
줄까?
아, 진짜 씨발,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씨, 새끼들아 진짜.
리스팅도 안 돼서 청산 못 치다.
샷건 바바바바바.
아, 씨발 진짜. 와, 씨, 나 털리니까 지금 반등 나오는 거냐 이거? 아.
병신.
레이즈 씨발. 여보세요? 진짜 4만 불 빌려줄 수 있어요? 아니 형님, 근데 형님 얼마 있으신데요?
저 8만 불?
근데 거기서 4만 불을 빌려준다고요?
진짜 빌리실 생각 있으시면.
아니, 없어요. 아,
근데 진짜 짭구 반대로 하니까 돈 야무지게 따던데요?
형님도 짜빵골 아세요? 진짜로?
네, 저 어제 4만 불이었잖아요. 8만 불인데?
근데 지금 8만 불이 됐다고요?
예.
아, 형님 지금은 또 반대로 잡으셨어요? 제 반대로?
지금은 못 보여요.
아, 푼돈일 때는 안 잡으세요?
네.
아니, 그러니까 뭐 짜빵골을 혹시 이번에 처음 하신 거야? 아니면은
계속 짭빵 했어요. 제가 카카오톡 채팅 올려보면은 전에 보낸 거 있잖아요.
<laughs> 아, 저한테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보내주셨네요. 돈 땄다고? 제 반대로 해서.
예, 계속 위로
야, 잠깐만요. 150만원으로 14일 만에 5천 만든 거예요? 제 반대로 해서?
위로 계속 올려보십시오. 그 짭빵골로 차 샀다 올린 거 있잖아요.
차도 산 거예요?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씨발 저 반대로 가는 거예요? 아무리 형님이 봐도 이 새끼가 맞는 거 같은데 이렇게 느껴져도.
제가 좀 하는 것도 있긴 한데 거의 방송 키시면은 그거 따라가죠.
제 매매를 봤을 때 뭐가 문제예요? 좀
잘 모르겠는데요? 그냥 반대로 가면 되니까.
<laughs> 인생 존나 편하게 사시네요. 아, 형님 근데 150으로 시작해서 얼마를 따신 거예요? 이게 150으로 근데 스타트한 것도 오바잖아요.
그 위로 더 올려보시면은 제가 150만 원으로 저기 1억 2천까지 갔다가 그걸로 차 사고 다시 2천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지금 8만 불이에요.
예. 예. 아, 인증을 하긴 했어. 얘 나한테 계속 카톡 보내면서 자기 수익률 찍어서 올린 다음에 차 BMW 사진 올린 다음에 짜빵꼴로 차 샀다. 코인 너무 쉽다 짭구야. 그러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요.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낸다. 맛나게 먹어라. 짜빵꼴로 돈 번 기념.
짭구야 물결표
여기서 집중하면 된다.
너 고배율 아니었으면 벌써 한남더힐 두 채는 샀다.
야, 오늘 단먹은 26,000불 스타트였나요? 오늘 단먹은 26,000불 내가 다시 만드는 거 보여줄게. 그냥 도박해야 돼. 공주파 10개는 가오지 맞잖아. 청산가 67K.
짜빵.
여기서 다시 66K 초반까지 발라먹는다.
좋다.
씨발. 씨발.
짭구야 청산 직관 못했는데 더 보여줄라 그러나? 히읗히읗히읗.
아, 씨발 진짜. 야, 또 내 것만 씨발 진짜.
크크크크 짭구야 이더리움 봐라 전부 다 말아 올렸다.
와, 씨발 이거 진짜 내 청산가만 딱 터트리고 청산가 한 5불만 낮았어도 이거 산 거였네. 아, 족같다 진짜로. 아.